기업의 입장에서 투자는 공장 건물, 기계 등과 같이 다른 재화를 생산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들 중 토지와 노동 이외의 재화인 자본재를 늘리는 행위를 의미한다. 기업이 자본재를 새로 구입하는 것은 미래에 얻을 수 있는 이윤에 대한 예측을 토대로 결정된다. 현실은 다양한 제약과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업의 투자와 불확실성의 관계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다. 불확실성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비 투자와 재고 투자로 나누어 볼 수 있다. 딕싯의 투자 옵션 모형은 설비 투자에 대해 설명하는 이론이다. 기업이 생산을 위해서 공장, 기계와 같은 고정 자본을 구입하거나 설치하는 것, 또는 기존의 고정 자본에 투자하여 고정 자본을 증가시키는 것을 설비 투자라고 한다. 딕싯의 투자 옵션 모형은 가격 변동, 환율, 경제정책, 정부의 규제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불확실성 때문에 기업이 투자 시점을 미루는 결정 등을 통해 자본재에 대한 투자를 줄이는 시장을 전제로 가격 변동에 줄이는 현상을 설명한다. 기업의 진입과 퇴출에 제한이 없는 완전 경쟁 시장을 전제로 가격 변동의 불확실성이 있는 자동차 시장이 있다고 하자. 그림에서 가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동차 가격의 변화를 나타낸다. 이 시장에서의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회사가 정상 이윤을 얻을 수 있는 자동차 가격을 X라고 하자. 정상 이윤은 기업의 수입에서 기회 비용을 포함한 비용을 차감한 이윤이 0임을 의미한다. 이는 기업이 얻은 이윤에서 투자 및 생산에 드는 비용을 뺀 값을 의미하는 것이다. 기업은 설비 투자를 위해서 가격 X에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는 한번 이루어지면 되돌리기 어려운 성질, 즉 비가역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업은 가격의 추이를 좀 더 관찰한 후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만약 T5 이후에 X를 초과한 가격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여 T1에서 투자를 실행하면 이때 자동차 가격을 진입 가격이라고 한다. 그러나 나와 같이 시간의 흐름에 상관없이 가격이 X보다 낮은 수준에서 일정하다면 기업은 과거의 가격 추이를 고려한 결과 시장에 진입하지 않는다. 가령 T2 시점에 있는 기업은 T2 이전의 가격 추이를 보고 시장 진입을 포기하는 것이다. 만약 가에 T1 시점에서 진입을 하려고 했을 때, 계획할 때 <clears throat> 불확실성 때문에 T5에서 T1 사이의 가격 변동폭이 예전에 비해 더 커져서 T1 시점에서의 가격이 X2보다 커지면 기업은 가격이 떨어질 때의 큰 손실을 생각해 시장 상황을 더 관망하면서 시장 진입을 계속 미루게 된다. 한편 기업은 생산활동을 위해서 재고를 보유해야 한다. 재고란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이 생산하였으나 해당 기간 동안 판매되지 않고 남은 재화를 의미한다. 기업은 시장 상황과 관련한 불확실성 때문에 재고를 증가시키는 투자인 재고 투자를 증가시키기도 한다. 재고 투자의 증가를 설명하는 이론으로 production smoothing 이론이 있다. 재고 관리 비용은 없고 수요량이 경기 변동의 주기에 따라 변한다고 가정을 할 때 단위당 생산 비용은 어느 수준에서 도달하면 생산량이 늘어날수록 체증하기 때문에 불확실성으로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음이 예상되더라도 기업에게는 한 번에 많은 제품을 생산하는 것보다 일정 생산량을 여러 번에 걸쳐 생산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 단위당 생산 비용이 체증한다는 것은 생산이 많아질수록 하나의 물건을 생산하는 비용이 증가하는 것이다. 따라서 기업은 어느 시기에 생산량을 집중시키는 것보단 전 기간에 걸쳐 생산량을 균등하게 유지하려는 것이다. 이와 같이 기업이 경기 변동 과정에서 생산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경기 팽창기에는 생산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므로 재고를 이용해 수요량을 충족시킬 수 있고 경기 후퇴기에는 재고를 축적하게 된다. 이를 전체적으로 본다면 재고의 순 증가분이 증가한 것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재고 투자를 증가시킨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실제 현실에서는 생산량의 변동이 판매량의 변동에 비해 더 크게 나타났으며 또한 판매량과 생산량 사이에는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결과에 대해 재고 소진 기피 모형에서는 생산량에 대한 기업의 결정이 수요량에 대한 예측과 재고 소진으로 기업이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이윤의 손실을 회피하려는 기업의 욕구에 기반한다 본다. 왜냐하면 수요량 변동의 불확실성으로 기업이 수요량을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 모형에 따르면 기업은 수요량이 적을 것으로 예측하면 적게 생산하고 수요량이 많을 것으로 예측하면 많이 생산한다. 만약 기업이 수요량을 잘못 예측해 수요량보다 적게 생산하여 재고가 모두 소진되면 기업은 가능했던 수익을 실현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여 장래의 판매 경쟁에서 불리해질 것이다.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때 재고 소진을 우려하는 기업은 예상되는 수요의 증가에 따라 생산을 늘려 재고 투자를 확대하게 되는 것이다. 기업의 투자에 있어서 불확실성은 투자에 영향을 주고 투자는 경기 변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다. 따라서 불확실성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실증적으로 분석하고 이해하는 것은 경제정책 수립과 경기 변동에 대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노동 공급의 임금 탄력성은 노동 공급량의 변화율을 임금의 변화율로 나눈 것이다. 보통 이 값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비탄력적이라고 하고 1보다 크면 탄력적이라고 한다. 탄력성이 무한대인 상태는 완전 탄력적이라고 한다. 노동 공급의 임금 탄력성을 기준으로 볼 때 산업화 초기에는 임금 변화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노동 공급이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는 무제한적 노동 공급의 단계에 놓여 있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인간적 근로 조건 하에 노동자를 방치해 놓음으로써 발생하는 노동력의 손실을 막고 그 재생산을 목표로 제시한 것이 애덤 스미스의 노동시장론이다. 흔히 애덤 스미스를 국가 권력의 간섭을 최소한으로 제한하고 사유재산과 기업의 자유를 옹호하는 자유방임론자라고 하나 그는 결코 당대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무조건 이를 찬미하는 소극적 자유방임론자가 아니었다. 공정한 질서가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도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이다. 그는 공정한 사회 질서의 내용으로 독점의 철폐와 경쟁의 확립을 들었다. 그는 현실을 그대로 두면 독점과 노사 간 교섭력의 차이 등이 발생할 수 있음을 항상 경계하였고 독점을 줄이고 노사 간 교섭력을 균등하게 하여 경쟁적 시장 조건, 즉 자유방임 정책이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것을 강조하였다. 애덤 스미스는 이러한 조건의 성립을 전제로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유방임을 주장하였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당시의 노동시장에 대한 그의 견해에도 잘 나타난다. 애덤 스미스의 노동시장론은 노동시장이 경제적 시장이 되기 어렵다는 사실에 대한 인식에서 출발한다. 그는 국부론에서 본래 노동시장은 수요자도 하나 공급자도 하나인 쌍방 독점적 시장이 되기 쉬운 경향이 있음을 언급하고 노동시장에서 노사 간 교섭상 지위에는 구조적으로 비대등성이 있음을 지적한다. 노동시장이 경쟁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노사 간의 교섭상 지위가 대등해야 한다. 그런데 실제로는 사용자의 단결이 노동자의 단결보다 쉽기 때문에 교섭상 지위의 비대등성이 커져 노동시장이 경제적 시장이 되지 못한다. 그리고 경쟁시장이 정상적으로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노동 조건이 열악해지는 것이다. 교섭상 지위의 비대등성이 존재하는 경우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동자의 단결은 노동시장의 경쟁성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결국 애덤 스미스의 관점에서 볼 때 산업화 초기 단계에서는 노동자의 단결을 위한 노동조합의 역할이 경쟁 촉진적인 면이 있었다. 산업화 초기 무제한적 노동 공급의 단계에서는 과잉 노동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임금의 수준은 최저 생계비를 수준을 벗어나기 힘들었다. 이 시기에는 노동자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양질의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동법이 필요했다. 애덤 스미스는 노동시장에서 나타나는 교섭상 지위의 구조적 비대등성은 노동자들이 단결하여도 완전히 해결하기 어렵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경제 성장을 통한 노동 수요의 지속적 확대에서 그 답을 찾고 있다.
산업화의 진전에 따라 국민 경제가 대량 생산, 대량 유통, 대량 소비의 단계로 들어가면 노동력의 확보를 목적으로 한 노동법의 시대는 끝나게 되고 노동시장에도 변화가 나타나게 된다. 상업 생산에 비해 노동 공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노동시장의 여건이 사용자에게만 유리하게 작용하지는 않게 된 것이다. 노동자들 사이의 구직 경쟁 못지않게 사용자들 간의 구인 경쟁이 나타남으로써, 즉 무제한적 노동 공급의 단계에서 벗어나 제한적 노동 공급의 단계로 넘어감으로써 노사 간의 교섭력이 대등해지기 시작했다. 특히 경기 상승 시에는 오히려 노동자들의 교섭력이 우위가 되기도 했다. 노사 간의 교섭력에도 대등성이 성립하고 노동시장에서 경쟁이 기능하기 시작하면서 비로소 임금의 수준은 노동의 생산 기여분인 노동 생산성에 적합하게 되었다. 이에 따라 산업화의 성과에 대한 노동자들의 분배 몫이 증가하고 임금 등의 근로조건은 국민 경쟁의 생산성 상승률에 맞춰 증가하게 되었다.